아니, 우리 때 힘들었어, 진짜로.
뭐가 힘들었는데?
요새 애들 너무 편하게 사는 것 같아가지고. 투니버스는 말할 것도 없고 유튜브만 해도 애들 채널이 넘쳐나. 우리 때는 학교 끝나고 집에 오지. 만화 프로그램 그 시간대만 나와. 한 5시에서 7시 사이. 우리 일요일에 알지? 엄마 아빠 늦잠 자는 일요일 아침 재미있는 만화잔치 난 좋아.
난 좋아.
재미있는 만화잔치 난 좋아.
일요일만 되면 볼 수 있었어. 그때 못 보잖아? 재방송도 없어. 못 보는 거야. 지금이야 재방송이고 다시 보고 다 있어. 재밌는 애니메이션 많이 나왔잖아. 통키부터 해서 나디아라든가 달려라 부메랑. 우리는 그거를 그 시간밖에 못 봤어.
그래서 그걸 못 봤어?
보긴 봤지.
아, 그거 봤으면 지랄이야.
아, 근데 뭔가 억울한 거야, 지금 보면.
그러면은 만화도 없던 시절에 태어난 할아버지들은 무덤에서 일어나야겠네, 지금.
나 때는 비디오점을 가. 몇천 원 없는데 덜덜 떨면서 뭐 봐야 될까, 뭐 봐야 될까 이렇게 골라야 돼. 볼트론 하나 딱 했는데, 야, 볼트론 1편 봤어? 로보트 보려고 빌렸는데 로보트 하나도 안 나왔어. 우리 때는 정해진 시간밖에 못 보고, 그거 놓치면은 그럼 소외되고 도태되는 거지.
그럼 너 요즘에 드라마 어떻게 봐?
다시 보기로 보고는 있지.
다시 보기 보지 말아야지, 그러면은. 나 때는 이런 얘기 하려면.
그래도 그때랑 지금이랑 다르지.
왜 어떻게 다른데? 뭐가 다른데?
그때는 보고 싶어도 못 봤는데 요새는 선택할 수가 있잖아.
지금 너도 선택해서 보잖아.
이 드라마가 재밌다더라, 명작이 있다더라. 그러면 보면 돼.
어, 좋네. 그럼 됐네.
아니지.
뭐가 아닌데?
아니야.
뭐가 아닌데?
싸가지가 없어, 애들이.
아니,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?
애들이 지금 행복한 걸 알아야 된다, 이거.
너도 행복한 걸 알아야 돼.
내가 행복해?
네 개콘 다 보잖아. 어떻게 봤어? 다 시간 맞춰서 봤어?
다시 보기로 봤지.
정글의 법칙 어떻게 봐?
다시 보기.
지 행복한 거 알아야지, 그러면. 지 행복한 건 생각 안 하고 남들 행복한 것만 안 입고 와가지고 아주.